오늘도 그렇게 길게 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물론 이 사진은 동영상으로 나온 이 뉴스 보도에도 나오지만 infrastructure 관련돼서 1조 달러가 법안이 통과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사인을 하게 되면 이제 집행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그렇게 큰 이슈라고 보지 않고 있습니다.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어제 우리나라 장 좀 약세였고요. 중국장도 약세 혼조로 오락가락 하다가 플러스로 끝났습니다. 유럽장도 혼조세고, 이제 미국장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제가. 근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약간 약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우 같은 경우는 좀 상승하다 좀 멈추고 있고, S&P 500 지수는 보시면 약간 흘러내려가고 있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스닥은 속도가 더 빠릅니다. 예, 장 마감 때 마이너스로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오늘 오른 거 보면 이게 오늘이거든요. 오늘 지금 아직 장이 끝나질 않았기 때문에 상황을 보면 여기 메탈 쪽에 역시 그 infrastructure 쪽에 가게 되면 여러 가지 재료들, 소재들이 쓰이겠죠. 그래서 그런 쪽이 material 쪽이 상당히 세고, 그 다음에 에너지 분야, 이 두 가지 영향이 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산안을 밀어붙여가지고 이 지지율 때문에 1.2조 달러짜리 예산안이 통과되긴 했는데, 이거 내용을 보면은 얘가 이거 조재길 특파원께서 11월 9일자에 올린 한경 글로벌 마켓에 나온 기사입니다. 미 1조 달러 인프라법 통과돼서 원자재와 건설주가 급등을 이끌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5년간 1조 달러거든요. 5년간 1조 달러면 뭐 연간 뭐 초반에 많이 나갈지 후반에 많이 나갈지 모르겠지만, 뭐 5년으로 단순 산수를 해보면 2천억 달러인데, 지금 연준에서 매달 매집하는 채권이 1조 2천억 달러잖아요. 뭐 매월 150억 달러씩 주겠지만 규모 자체가 엄청 크다라고 볼 수는 없고, 특정 산업에 대해서는 그래도 영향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특정 산업이 점진적으로 작업이 진행될 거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의 추세가 변동성을 보일 때 특정 산업 섹터만 머리를 들고 계속 갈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지수가 밀려내림에 대해서 특정 산업이 그걸 버틸 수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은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수를 이기는 섹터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변동성에 큰 영향은 안 미칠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물론 뭐 긍정적인 이슈가 나올 수는 있죠. 그러니까 긍정적인 이슈라 함은 상대적으로 밀림의 강도를 줄일 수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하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는 연합 인포맥스 기사인데요. 정선현 기자께서 10월 21일자에 뭐 톱니가 S&P 500이 연말 4,800까지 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4,700이거든요. 이건 뭐 예측 하나만 아닌가요? 이게 한 2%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긴 하는데, 크게 추세적으로 계속 상승할 것이다 말 것이다 라고 하는 판단이 주식 투자에 대한 현재 판단의 기본 베이스인 것 같아요. 근데 출구 전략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큰 걸림돌이고, 그런 부분에서 내년도에 이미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하는 게 가시화되고, 올 하반기에 서플라이 체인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제품 공급이나 이런 것들 문제로 실제 블랙 프라이데이나 이런 때 기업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시장 충격이 좀 세게 좀 일찍 이렇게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행보를 해야 될 시기지, 상승 포커스를 두고 작업을 하는 거는 다만 이럴 수는 있겠죠. 지금 우리나라 지금 장세가 3천이 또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점에 매수하고 그냥 오래 기다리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나쁜 판단은 아닙니다. 좀 더 조정 받았을 때 살 거냐 지금 살 거냐 큰 편차가 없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건 이제 스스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일정 부분의 포지션의 현금을 들고 조정을 더 기다리는 그런 쪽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수출 지수가 나왔는데요. 이게 중국 수출 지수 11월 7일 날 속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보시면 이제 24.27%가 실제 나왔는데 실제 기대치는 24인데 27이 나왔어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그리고 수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수입이거든요. 이게 수입인데 기대치는 25인데 오히려 실제치는 20이 나왔으니까 수입 같은 경우는 기대치에 훨씬 못 미쳤고 수출치는 기대치보다 약간 높게 나왔습니다. 수입이 상대로 낮다는 얘기가 중국 내수가 좋지 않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비스 PMI 지수는 괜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에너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달이 좀 어렵잖아요. 그런 부분이 영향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표에 대한 문제는 PMI 지수는 연속 두 번 통계당국에서 내는, 중국 통계당국에서 내는 PMI 지수는 연속 두 번 경기 수축 국면이라고 나왔는데 수출 부분은 또 반응이 상대적으로 괜찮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 얘기는 인민은행에서 통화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기가 애매모호한 상황이라는 얘기거든요. 지표가 혼조돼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부동산 헝다그룹과 관련된 문제 때문에 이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전체적이면서 대규모적인 infrastructure, 그러니까 양적 완화 이런 것들을 하기에는, 그러니까 중국의 그 통화 정책이 미국처럼 잘 작동하지는 않는다는 건 일단 먼저 아셔야 되고요. 이제 그 가장 주된 이유는 중국이 인민은행에서 액션을 취하긴 하지만 여러 성이 있고 그 성에서는 또 자체적으로 성과를 내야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실제로 공산당이나 중앙은행에서 하는 것이 지방 성 자체에선 잘 작동하지 않는 근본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부동산 버블을 계속 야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과잉 생산 같은 철강 같은 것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전반적인 확장에 대한 정책적 부분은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중국이. 그런 걸 보면 이도저도 아닌 중국의 형태를 끌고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고, 그나마 이제 아마 시진핑이 혹은 공산당이나 인민은행에서 기대하고 있는 건 내년도 2월 달일 거예요, 아마. 있는 동계올림픽 쪽에 조금 더 희망을 걸고 계속 그냥 이 현재 상황에서 끌고 가는 그런 개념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거는 중국의 주가 지수가 최근 5일치를 보면 이렇게 바닥을 찾고 있는 거 아닌가, 찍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 지금 캔들 차트가 라인선, 추세 라인 위로 얹혀타지를 못한 상황이거든요. 아직 계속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지금 애매모호한 상황으로 가고 있고, 계속 그 나오는 뭐 헝다그룹의 이자 지급이라든가 부동산 쪽 얘기들이 꾸물꾸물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이 시장, 그러니까 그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계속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특이한 뉴스인데요. 여기 보시면 서울신문 기사고 11월 9일자인데 15개월 만에 일본 코로나 사망이 빵이다. 집단면역이 발생한 거다 같다. 그리고 뭐 변이가 스스로 자멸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로나 사태가 쭉 떨어지고 우리나라는 2,000명이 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일본 애들의 전문가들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laughs> 아무래도 통계치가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현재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우리나라. 예, 그래서 현재 76% 정도가 2차까지 접종이 끝났고 1차까지 총 맞은 사람은 한 80% 정도 돼요. 그다음에 재팬 일본이 여기 있습니다. 일본 74, 저희 밑이죠. 뭐 일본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떠들어대던 그 매체들이 많은데 지금은 백신과 관련된 매체들은 아무 얘기도 안 하죠. 상당히 많이 맞았다는 매체들도 별로 이렇게 뉴스 보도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하여튼 기레기들 하여튼 여하튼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 그 우리나라 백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방역 조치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한, 스스로 개인 방역이 그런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2,000명씩 나오고 있는데 일본이 그러지 않다? 이건 좀 굉장히 의문스러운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사실은 통계치를 속이는, 특히 이 코로나로 인해서 통계치를 속이는 거는 대표적인 국가 중에 하나, 뭐 중국 못지않게 중국은 뭐 한번 발표하게 되면, 그러니까 발생하게 되면 강력하게 통제하고 다 하기 때문에 오히려 중국이 더 깨끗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한 가지 우리가 참고를 해야 될 건 덴마크인데, 덴마크도 일본만큼이나 상당히 높은 수준에 와 있거든요. 2차 백신 맞은 게 75%라니까 일본보다 높습니다. 그런데 마스크를 벗어 제끼고 막 돌아다니는 여기 with 코로나, 이 기사는 뉴스원에서 나온 거고요. 11월 9일자죠. 9월 마스크 벗기 했던 덴마크 1일 확진자가 2,300명 수준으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이게 월드오미터 데이터인데 보시면 급등했죠. 이거는 Our World in Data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사실은 코로나 백신이나 다 맞고 있는데 with 코로나를 하더라도 마스크 착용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사람들이 밀집한 곳에 최근에 뭐 그 야구장이든가요, 축구장이든가요, 그 응원의 목소리가 높아졌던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걸 좀 자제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보도도 있었는데, 그런 거 관련해서 생각해보면 with 코로나가 된다 하더라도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마스크 벗는 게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주택시장 얘기인데요. 이제 정점의 끝자락이 왔다라고 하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뉴시스 기사고요. 이건 어느 분이 올리셨냐면 박성환 기자께서 올리셨습니다. 11월 9일자고 대출 규제가 강화했고 매도 매수자 관망세로 돌아서고 있으며 거기에 거래가 뚝 떨어져서 거래 절벽이 현실화됐다는 거죠. 이 밑에 보면은 일정 호가 이하는 팔지 않겠다는 집주인하고 집값 하락하면 매수하겠다고 하는 매수자 대기란이 팽팽하게 줄다리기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지역에서는 시세보다 수억 원 떨어진 급매물이 거래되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신고가를 경신하는 거래가 된다는 얘기죠. 추세적 상승이라면 일단 거래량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모든 영역에서 다 올라야 되는데, 일단 오르는 영역이 극히 부분적인, 그러니까 이 부분적으로 오른다는 것 자체가 추세가 약간 흔들렸다는 뜻인데, 세게 내려가는 쪽도 존재한다는 얘기는 추세가 정점을 맞았다는 뜻입니다. 여기 보시면 1월, 2월, 3월에서 지금 보면 1월 달에 한 5천 건씩 월간 있던 매매가 지금 1,000건대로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는 사겠다는 수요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달려 올라가는 것도 잡겠다고 난리를 쳤던 게 달려 올라가는 건 더 이상 잡겠다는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확실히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그러니까 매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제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얘가 확실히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확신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런 경계선이 흔들리면, 그래서 가격이 이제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면 그때 매도 물량이 늘어나고 그 매도 물량을 일정 부분 매수자가 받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떨어지는 걸 받는 정도 수준으로 끝나겠죠. 그래서 이제 집값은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시티은행이 드디어 철수를 할 것 같고, 철수 지출 비용으로 1조 8천억이나 비용을 지출하는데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도대체 이 비용을 지출하면서 왜 철수하는 거야? 라고. 소매 부분만, 소비자 금융 쪽만 철수하는 겁니다. 예, 2021년 11월 9일자 기사고 연합뉴스 강건택 기자께서 올리셨는데요. 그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티그룹은 해당 국가의 철수가 재무적인 측면에서 합리적인 결정이었다고 설명한 바 있다. 소비자 금융을 위해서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됐던 20억 달러, 2조 4천억 원이 있는데 이 자기 자본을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이 자기 자본을 딴 쪽에 운용하거나 배당하거나 여기 보면 다 있죠. 소비자 금융 비중을 줄이고 기업금융이나 자산관리 부분에 이 돈을 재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이익이 제대로 안 난다는 뜻입니다. 소비자 금융에서. 그래서 한 이 정도 비용을 지출하더라도 나머지 자기 자본 돌리는 것, 이 정도로 충분히 훨씬 더 좋은 이익을 낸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금융업이라고 하는 것, 소비자 금융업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쪽 타국에 가서 정착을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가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잘 알게 되는 사례인 것 같아요. 예전에 2012년인가요? HSBC도 먼저, 홍콩 상하이뱅크도 먼저 철수했거든요. 우리나라 은행들이 외국의 소비자 금융 쪽과 연결해서, 물론 기업금융도 같이 연결해서 넘어가겠지만 진출하는 사례들이 있는데, 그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로 바라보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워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걸 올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기업금융, 굵직한 기업금융 혹은 자산관리 시스템 쪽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금융업이 다른 국가로 진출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을 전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것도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잘 감안하셔야 된다고 해서 올려놓은 기사입니다. 이거 한겨레 기사고요. 2021년 11월 9일자입니다. 이 기사를 올리신 분은 박종호 기자께서 올리셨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최근에 SES 배터리를 하는 행사가 나왔죠. 보여주는 행사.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전문가가 얘기하신 겁니다. 여기 대형 배터리 제조사 삼성 SDI 출신 조 교수가 문제 삼는 건 크게 두 가지인데, 이 조 교수가 누구시냐면요. 여기 울산과학기술원 에너지화학공학과의 교수입니다. 조재필 교수님입니다. 여기 보시면 SES 쪽은 이날 스마트폰에 들어갈 만한 소형 전지, 작은 전지인 거죠. 예, 에너지 밀도가 영상 40에서 30도, 영하 30도에서도 일정하게 유지됨을 증명하는 그래프를 보여줬는데, 문제는 조 교수는 리튬 메탈이 녹는 점이 낮아서 온도가 오르면 폭발할 가능성이 커지는데 60도 이상에서 성능 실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영상 40도에서 성능 실험했으니까 성능 실험이 제대로 안 된 거죠. 그래서 배터리 안전 검증 때 전기차에 들어가는 대형 전지를 쓰지 않고 폭발 가능성이 낮은 스마트폰 배터리를 사용한 것도 의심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측정 온도도 낮고 그 다음에 대형이 아닌 소형을 쓴 것, 폭발 그 가능성이 이것도 의심스럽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있습니다. 외부 검증 신뢰도에 물음표를 던졌다. 차차오 후 SES 최고 경영자는 이날 외부기관의 테스트에 기반한 데이터라고 했는데 정작 검사기관이 어딘지는 공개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한국 배터리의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국내 배터리 3사를 통해서 그냥 평가를 하면 되는데 여기다 평가를 맡기는 게 아니고 자체적으로 외부에서 평가했다라고 얘기하고 그냥 내놓은 거예요. 그리고 평가 기관은 말을 안 한 거죠. 믿을 수가 없는 데이터를 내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퀀텀스케이프나 솔리드파워, SES, 솔리드에너지시스템 이 세 가지가 가장 서로 압축 경쟁이 치열한 곳인데 이미 말씀드렸죠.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된다. 조심스럽다는 얘기는 매입을 한다 하더라도 아주 조금씩 단계적으로 얘가 그 검증 과정이 진행되는 걸 보면서 진입하라 이런 뜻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뭐 예를 들면 아 이거 잔뜩 지금 사놨다가 낮을 때 사놨다가 나중에 폭발적으로 올라가면 엄청난 배수를 먹겠지 이렇게 안이한 생각으로 접근하면 되는 대상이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은 요 기사는 뽑았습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가 최근 연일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당일날 하루 쭉 뜬 다음에 내려가고 있는데 예전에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신규 상장 주식에 대해서 공모주를 받으려고 애를 쓰는 게 사실 그 에너지를 투입한 거에 비해서는 얻는 게 별로, 별로 없죠. 카카오페이 공모가가 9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많이 먹긴 먹었습니다. 네, 거의 뭐 더블, 여기 종가 기준으로 보면 더블 갔다가 지금은 이제 쭉 많이 빠졌죠. 그때 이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장중 그냥 올라가는 거 놔둬라. 놔뒀다가 쭉 많이 빠지면 빠졌을 때 그때 매집한 다음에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그런 패턴을 해라. 그게 훨씬 더 신경 안 쓰고 좋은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카카오페이 주가 시총이 보면 어느 정도 돼 있냐면 이 카카오페이 여기 있죠. 시총 20조입니다. 20조. 그리고 KB금융 22조예요. 한 23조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밑에 신한지주가 19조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 카카오페이하고 그 KB금융이나 신한지주의 개념을 생각해보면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매출, 규모, 그 다음에 그 가지고 있는 사업의 어떤 성향? 저는 카뱅이 26조나 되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카카오페이가 이 규모가 되는 것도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카카오페이의 지금 가격대는 저는 그렇게 좋은 매수 가격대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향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투자자들이 하도 광기에 휩싸여야 되기 때문에 기업의 본연의 가치는 뭐 아예 안중에 없고 미래의 가치를 뭐 잔뜩 땡겨가지고 엄청난 퍼배수에 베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답을 제가 제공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놓고 보면 이 카카오페이를 계속 오래 들고 있겠다. 장기 매수를 해서 장기 투자 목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 이 가격대는 결코 낮은 가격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카카오페이에 진입을 할 거라면 이 한 20만원대에서 반토막 나는 10만원 초반대 정도에 들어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얘기, 쓸데없는 얘기들로 나열했는데 지금은 주식시장이 방향성을 판단하기가 굉장히 애매모호한 시기입니다. 실적 시즌도 이미 다 끝났고요. 그나마 이제 인프라와 관련된 얘기가 나와가지고 주식시장을 약간 들어올리거나 그런 행위를 하긴 했는데, 아직 장이, 잠깐만, 장이 끝났나? 아, 예, 장이 끝났네요. 장이 끝난 상태에서 보면 이제 후반부 강도가 그렇게 세게 끝나진 않았습니다. 후반부 S&P 500, 아니, 나스닥 같은 경우는 후반부 강도가 쭉 빠지면서 끝났고, S&P 500 지수도 올라갔다가 지금 반등세 약간 내려오면서 끝났거든요. 인프라 법안 관련된 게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이슈가 아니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 아직 출구 전략에 대한 이슈가 끝나지 않았고, 전통적으로 출구 전략에 대한 이슈가 끝나려면 미국이 실제적으로 금리를 인상한 다음이 끝났다고 봐야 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공격적인 자세보다는 약간은 눈치 보기 자세를 계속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